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좌완투수 임준섭 선수를 영입한 SSG 랜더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SSG 구단의 임준섭 선수의 영입 배경과 비하인드 등을 짧게 다룰 예정이고요. 여기에 SSG의 오프시즌 과제도 살짝 정리를 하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SSG 구단은 11월 30일 오전 10시께 무적 신분이었던 임준섭 선수의 영입을 발표했습니다. 늘 그래왔던 것처럼 제 옆에는 SSG 구단의 보도자료가 있죠. 내용 역시 물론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SSG는 보통 이런 영입 같은 경우에는 연봉 등을 잘 밝히지 않죠. 다른 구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SSG가 보도자료에서 밝힌 설명만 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SS 구단의 설명, 입단 테스트를 통해 임준섭 선수가 보유하고 있는 까다로운 커터성 직구, 양호한 변화구 구사 능력, 안정적인 제구 등 좌완 투수로서의 경쟁력을 확인했으며 2023 시즌 좌완 불펜진 강화를 위해 이번 영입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가 보도자료의 내용을 정리한 것인데요. 밑에는 임준섭 선수의 간단한 프로필도 나와 있죠. 이제부턴 정세영 기자가 직접 취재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달하겠습니다. 임준섭 선수는 그간 SSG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던 자원이었습니다. 지난해 한화 소속이었던 임준섭 선수를 트레이드로 데려오려고 했었는데요. 하지만 카드가 맞지 않아서 무산됐습니다. 그런데 올해 10월 임준섭 선수가 방출이 됐죠. SSG는 방출되자마자 임준섭 선수에게 연락을 했고 강화해서 테스트를 하는데 실제 타자들을 세워놓고 라이브 피칭까지 하면서 꼼꼼하게 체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부 평가 결과 합격, 입단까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임준섭 선수 SSG뿐만 아니라 다른 구단의 관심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SSG가 한 발 빨랐는데요. 수도권 다른 한 팀이 연락을 했는데 SSG는 이제 거의 계약만 남겨놓고 있던 시점이라서 임준섭 선수는 SSG 유니폼을 결국 입게 됩니다. 보도자료에 나와 있지 않은 내부 관계자의 설명 한번 들어봤는데요. 자, 주목했던 포인트는 구속이 나쁘지 않다. 그리고 제구 이슈가 있긴 하지만 구질이 까다롭고 deception이 좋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투심 패스트볼이 좋은데 이 투심의 장점을 특화시키면 1군에서도 반드시 좋은 성적이 날 것이라는 이런 기대감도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 임준섭 선수 하면 이 볼넷, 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제구 이슈, 제구가 좋지 않다는 평가가 많죠. 하지만 임준섭 선수와 대화를 좀 나눠보면 1군에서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했기에 이 기회라는 측면에서 조금만 못 던지면 2군으로 내려가는 요런 거에 많이 쫓기다 보니까 제구가 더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서 잘 안 됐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임준섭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구단에서 어떻게 쓸지 이 방향성만 잘 정리를 해주면, 그리고 선수에게 이게 잘 전달되면 앞으로 그러니까 더 좋은 구위를 던질 수 있는 이런 자원으로도 평가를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실제로 이제 SSG 구단은 임준섭 선수의 계약을 하면서 임준섭 선수에게 이제 2년 동안 김택형이 없다. 내가 잘하면 그 자리를 네가 차지할 수도 있다. 기회는 열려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여기에 동기부여가 됐다고 합니다. 자, 개인적으로 기대를 거는 포인트는 저는 그렇습니다. 김원형 감독의 이 장점을 특화시키는 능력, 예. 올해 고효준 선수, 예, 잘 던졌죠. 예. 제구가 들쭉날쭉한 선수였는데 김원형 감독이 원포인트 레슨이 들어가죠. 직구보다 그 구위가 좋은 슬라이더를 결정구로 사용을 해라. 훨씬 안정적인 계투가 될 것이라고 슬라이더 집중 연마를 했는데 요게 올해 신의 한 수가 됐습니다. 고효준 선수, 예, 올해 몰라보게 달라졌죠. 그리고 뭐 계약 얘기 나오는데 뭐 별게 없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제 소소한 비하인드 하나 소개를 해드리면 임준섭 선수 구단 관계자와 농담으로 이런 말을 주고받았다 합니다. 자, 광주에서 시작해서 대전을 거쳐 이제 인천까지 왔는데 여기서 더 올라가면 북한이다. 예, 북한에는 야구팀이 없다. 예. 그래서 여기서 한번 불살라 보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임준섭 선수의 대단한 각오였다고 합니다. 예. 좀 SSG 관계는 좀 뿌듯했다고 하네요. 예. 한번 지켜보시죠. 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질문을 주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SSG 외국인 선수 구성은 어떻게 됩니까? 예, 기사가 이미 좀 나왔지만 정리를 다시 하면요. 3명 모두 바뀌게 됩니다. 일단 외국인 투수 한 자리는 일간스포츠의 배중현 기자, 예, 우리나라 기자들 중에 이 외국인 선수 소식 가장 빠르고 정확한 기자죠. 배 기자가 쓴 대로 현역 빅리거 커크 맥카시 선수가 SSG와 계약이 이제 뭐 유력하고 거의 메이드된 단계로 보여지고요. 폰트 선수는 예, 메이저리그 도전을 할 것 같습니다. 일본 구단에서도 뭐 관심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현재 이 폰트 선수의 대체자는 뭐 메이저리그 경력의 투수들을 좀 찾고 있고, 예, 거의 있고, 요것도 곧 아마 소식이 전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타자 역시 뭐 다 나왔죠. 기예르모 에레디아, 예, 재계약이, 선수와 계약이 유력합니다. 외국인 선수 3명에 대한 부분은 다른 기자들 보도와 크게 다른 거는 없다는 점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추신수 선수, 김강민 선수도 고참 선수들은 어떻게 되나요? 재계약이 유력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코칭 스태프 구성에 대해서도 상당히 질문이 많이 주셨는데요. 요게 지금 뭐 약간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는데, 예, 요 부분은 제가 라이브 방송 때 한번 다시 쫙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다소 짧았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짧은 영상도 자주 올려서 여러분들과 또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야구 이야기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